유심히 보지 않으면 눈에 띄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
영진아, 이거 누구야? 엄청 귀엽네.
방글이도 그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. 오늘은 유난히도 웃고 있던 방글이의 촬영일입니다.
다 달라가지고 진짜.
됐다.
이게 안정적이다. 좋다, 좋다, 좋다. 아이고, 가자. 너 웃고 있었는데 웃음을 잃었어.
아까는 막 나 좀 봐, 나 좀 봐 이랬는데. 좋지. <laughs>
방글이.
약간 테리어 같다, 귀 때문에.
얘 털 예쁘게 기르면은 되게 이쁠 것 같아요.
어.
마음 좀 좋아지라고.
얘는 몇 살이에요?
방글이? 방글이? 이거 어디서 왔나 모르겠네, 방글이가.
다 출처를 몰라.
아이고. 하긴 너무 많아서요, 친구들이.
260, 78마리 있었거든. 근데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, 이제 머리가 맛이 간 거야.
시간은 흘러 방글이의 과거는 잊혀졌지만 이름처럼 해맑게 잘 웃고 사람을 잘 따르는 아이인 것만은 분명했습니다.
아이고, 착해라.
어이구. 아이고. 놀라지 마라.
얘는 어딜 가든 적응이 필요 없을 것 같아.
잘 맞겠다.
눈을 보고 한 걸음 더 다가서는 방글이.
이거 손 내미는 거 봐. 아, 손? 손?
옛날에 백호미 생각나.
왔어? 아이고, 착해라. 어떻게 해줄까?
아이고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<laughs> 어떻게 해줄까?
해달래. 앉아줘?
만져달래. 아이고, 얘는 언제 왔을꼬. 아무도 기억 못하는데.
과거의 방글이는 잊혀졌지만 이 영상으로 새롭게 방글이를 아는 사람들은 늘어날 겁니다. 그리고 그 중에는 방글이를 입양하고 평생을 기억해줄 가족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.
왜 저러고 있어?
유기동물을부탁해.